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어느덧 구월입니다. 구월 일일 금요일 어, 새벽입니다. 예, 오늘은 예, 제가 그 자가소비용 텃밭 개념으로 키우고 있는 배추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년은 제가 그 배추 직파를 했는데 아, 실패입니다. 실패. 예, 실패의 원인은 아마 고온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배추는 이게 저온성 작물로 이제 가을에 성장하는데 보통 팔월 한 십 일 전후에 파종을 하고 또 모종할 경우에 팔월 한 이십오 일쯤 하면 되는데요. 팔월 한 십 일에서 십 일, 십오 일 그 사이 아, 파종을 하면 거의 아, 실패가 없었는데, 예, 금년도에는 이게 그 발화가 잘 된 부분은 잘 크고 있고요. 발화가 안 된 부분은 지금 형편없이 그냥 이렇게 빈자리입니다. 빈자리. 그래서 어, 제가 오늘 어, 그래서 그 제가 직파를 하고 어, 발화 상태가 좋지 않아서 급하게 이렇게 판에다가 모종을 부었는데요. 아직 어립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겨우 이제 쏙잎이 나고 있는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모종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거 한 사, 오일만, 사, 오일만 더 키우면 아주 튼실한 모종이 될 건데, 아, 지금 한 이유는 아, 이번 주말에 제가 이틀간 자리를 비워야 됩니다. 그러면 이 모종판에서 물을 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물 주기 때문에 어, 물을 못 주면 또 다 금방 마르거든요, 이게. 그래서 어리지만 제가 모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뿌리 확보가 안 된 상태에서, 근근히 확보 안 된 상태에서 뽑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찔러서 드는 방법으로, 이렇게 예, 드는 방법으로 이렇게 뽑아 올리는 방법, 이 방법을 해서 예, 모종을 확보하고요. 이렇게 예, 드는 방법으로 이렇게 뽑아 올려 가지고 이렇게 뽑아 올려서 요, 요렇게 모종을 뽑아 올려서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심고 있습니다. 겨우 이제 막 실뿌리가 나고 요 한 사, 오일만 지나면 뿌리가 꽉 차거든요. 그러면 그 이식을 해도 잘 삽니다. 근데 아, 한 이틀간 물을 줄 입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그래서 제가 아, 좀 어리지만은 이렇게 모종을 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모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호미로 이렇게 그 트레이 판에서 꺼내, 꺼낸 거를 넣을 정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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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난 다음에 뭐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 공간에 그대로 넣고 이렇게 예, 넣고 예, 넣고 요 흙을 이렇게 메꿔주면 됩니다. 메꿔주고 또 여기 위에가 좀 안 무너지도록, 이게 보통 약간 웃자랐거든요. 그 배추가 그 뜯기지 않도록 살짝만 조금만 더 흙을 더 복탄 데 쳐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새벽에 이렇게 어, 배추 모종을 다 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좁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제가 이렇게 좁게 심은 이유는 요 중간 한 포기는 솎아 먹을 예정입니다. 솎아 먹을 예정. 참고로 이렇게 이렇게 포기는 이거는 이거, 어, 파종에 직파했던 거고요. 어, 그러면 결국은 어, 제 뼘이 켜니까 여기 한 사십에서 한 사십오 센티미터 간격은 됩니다. 이게. 그래서 어, 보기에는 좁아 보여도 솎아 먹을 예정이다. 이쪽 반대편은 제가 씨를 지그재그로 넣었는데 이쪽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 상황이 좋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다 다시 모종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 그 직파했던 그 상태는 지금 현재 이 상태입니다. 씨를 넣은 상태, 아직 솎아주지 않았는데요. 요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한 포기만 놔도 솎아줘야 됩니다. 아직은 제가 좀 더 놔둘 생각입니다. 아, 더 놔두고 난 다음에 솎아줄 생각 이유가 이게 또 잘루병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있다 솎아주기로 하고, 아, 이렇게 이제 어, 여기는 지그재그로 심었기 때문에 요 가운데 있는 부분만 나중에 솎아 먹으면 됩니다. 가운데 있는 부분만. 요 가운데 있는 부분은 나중에 솎아 먹을 생각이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어, 모종 작업을 했고요. 지금 그 그저께까지 비가 가지고 땅이 촉촉한 상태지만은 이제 모종을 했기 때문에 물을 조금만 더 어, 뿌리 활착이 될 수 있도록 살짝 살짝 물을 좀 더 주고 어, 요 작업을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잠시 어, 배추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아, 금년도에는 오늘은 또 비행기 훈련이 있네요. 가까운 중동 쪽에 비행 사격장이 있다 보니까 오늘 훈련이 있는가 봅니다. 아, 사격장에 비행기 소리 좀 많이 들리네요. 이렇게 이제 좀 너덜너덜하게 큰 것들은 이게 그 당초 어, 직파를 해가지고 이렇게 그 당시에 낳는 거고요. 아, 이렇게 벌써 빵고 뻥뻥 났는 게 보이네요. 요거는 배추 벼룩 잎벌레입니다. 벼룩 잎벌레. 토양 살충제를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 벼룩 잎벌레 피해가 보입니다. 이게 또 이렇게 제가 어, 오늘 배추 이야기, 아유, 비행기 소리 때문에 되게 시끄러운데요. 오늘 비행기가 제법 많이 나릅니다. 이렇게 옆에 예천 비행장에서 공군 비행장에서 중동 사격장까지 이렇게 한 번씩 훈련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그 배추 이야기 잠시 해봤고요. 그 저 따라 하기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마 팔월달 너무 뜨거워서 직파하신 분들, 아, 발화 상태가 좋지 않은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모종을 구입하셔 가지고 이렇게 빈자리는 어, 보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 저도 마음 같아서는 지금 모종의 상태가 좀 좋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좀 크고 아, 너덜너덜한 그런 모종. 보통 그 모종은 한 이 정도 상태는 자라야 됩니다. 이 정도. 그러니까 잎이 어, 네 개에서 여섯 개, 한 다섯 개 이상 되는 거, 그렇게 좀 건강한 거거든요. 좀 크고 그만 뿌리 확보도 돼 있고. 어, 오늘 제가 모종한 요 상태는 좀 어리다, 어리다. 하지만은 어, 어쩔 수 없이 제가 어, 뭐 좀 좋은 모종 구입해 가지고 좀 제대로 보여주기식 그런 영상도 찍을 수 있겠지만은 어, 제 나름대로의 또 고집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그 키워봅니다. 이렇게 어, 배추해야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이식을 하면요, 어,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느냐, 요때만 또 벌써 어, 나방이 되듭니다. 나방. 그러니까 어, 벼룩 잎벌레와 그 배추 좀나방, 좀나방, 배추 좀나방은 요게 채소를 긁어 먹거든요. 배추 좀나방, 그리고 파밤나방, 이런 등록되어 있는 그런 약재 아, 좀 뿌려 주셔야 됩니다. 특히 어릴 때는 배추 좀나방 피해가 크다라는 말씀을 곁들여 보면서 어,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약재는 제가 지난해에도 사실 올린 약 그 영상이 많아요. 그래서 배추, 무, 당근 제 재생 목록에 보면 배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년도에는 다른 분들보다 이게 성장이 좀 느리기 때문에 제가 한 템포 늦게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한 템포 빨리 키우신 분들은 지난해 영상, 아, 제, 제, 어, 제 정재훈 농업채널 그 재생 목록에 보면 배추, 무, 당근 등 이렇게 엽채, 엽채라고 근채로 올려놓은 그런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거 어, 미리 보셔도 됩니다. 지난해 거. 그래가지고 참고하시면 되고요. 관련된 약재도 지난해 저 올려놓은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농약을 치면 좋을까? 어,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늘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비온 다음 날이 돼가지고 하늘이 참 맑습니다. 예, 참고로 여긴 아, 제 복분자 농장입니다.